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수업 시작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오늘부터 음, 치어리딩을 배워보겠습니다. 그 치어리딩 동작이 뭐 다리 동작도 있고 팔 동작도 있고 두 동작으로 나눠져서 따로 하기도 하고 함께 이루어지기도 하는데, 여러분들 처음 배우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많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먼저 다리 동작 배우고 그 다음에 상체, 팔 그런 동작도 함께 이어서 배우는 방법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기본 스텝 일 번 기본 스텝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, 다음 팔은 아직 여러분들이 좀 움직이기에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팔은 허리에다 고정을 시킵니다. 그 상태에서 왼쪽 다리 네 번, 오른쪽 다리 네 번. 그 치어리딩은 항상 이게 대칭으로 이루어집니다. 여기에 두 번 했으면 또 이쪽 두 번을 해주고, 네 번을 했으면 또 네 번을 해주고, 이렇게 어, 비대칭이 아니라 대칭으로 이루어진다는 점 여러분들 꼭 명심하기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 일 번 기본 스텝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됐습니다. 얘 뒷모습도 한번 선생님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보셨나요? 실질적으로 오, 왼발이 움직일 때 오른발은 어, 많이 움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왼발 뻗어줄 때 같이 조금 뻗어준다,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줘야지만이 어, 동작이 크고 멋있게 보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나, 둘, 셋. 별로 안 멋있죠? 그러니까 왼발을 찰 때 오른발도 약간 같이 차줘야 된다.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만 다시 보여줄게요. 기본 스텝 제일 중요하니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뒷모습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때요, 여러분들? 한번 가정에서 따라해보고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선생님보다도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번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 번. 이 번 동작은 다리 동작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배웠어요. 이 다리 동작과 함께 팔, 팔 동작을 하는데 팔 동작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절대. 절대 어렵진 않고 박수 치는 동작입니다. 치어리딩에서는 어, 박수 치는 동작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박수를 치면서 스텝을 밟면서 같이 컨비네이션으로 동작을 해주면 되, 되겠습니다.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팔도 같이 벌려서 그 상태에서 스텝을 하면서 박수를 쳐주면 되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조그맣게 치거나 이렇게 치거나 되게 이상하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절도 있게, 동작은 크게 한번 보여줄게요. 이 번 기본 스텝과 팔 동작 일 번 박수 동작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보셨나요? 뒷모습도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많이 힘드네요. 선생님, 많이 힘들어요. 아, 바로 삼 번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삼 번 동작. 다리 기본 스텝을 기반으로 해서 팔 동작 두 번째를 하는 겁니다. 팔 동작 두 번째, 팔 동작만 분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쪽 팔이 안 할 때는 다른 팔은 허리에 손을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 찌르고, 찔렀죠? 둘, 하나, 둘. 그쵸? 반대쪽도 당연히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쵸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이렇게 두 번 오면 되는 겁니다. 근데 다리 동작도 같이 이루어지겠죠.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어, 내가 왼발을 찰 때 오른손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오른발 할 때 왼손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동작든 간에 우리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선생님은 왼쪽부터 많이 하거든요. 왼쪽 다리 기준으로 왼쪽 다리가 찼을 때는, 찰 때는 당연히 오른손을 갖다가 찔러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연속을 해서 같이 다리 동작과 팔 동작 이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이쪽 팔 움직이니까 이쪽 팔은 짚고 있어야 되겠죠. 이게 덜렁덜렁하면 이상하겠죠. 이 상태에서 삼 번 동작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뒤돌아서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오늘 삼 번 동작까지 배웠습니다. 여러분들 다리 동작과 팔 동작 같이 컨비네이션으로 어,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. 일, 이 번까지는 아마 좀 쉬웠을 텐데 삼 번 동작은 선생님도 오랜만에 해서 매우 힘들었습니다. 여러분들 연습하고 어, 등교 수업, 등교 수업 때 선생님한테 확인을 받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사 번 동작 뭐 이어서 계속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열심히 하세요.